수직선 위에서 마이너스 5분의 2에 가장 가까운 정수. 일단은요, 요거를 대분수로 만들어 봅시다. 마이너스 그대로 유지하면서 2와 5분의 2면 되겠죠. 얘는 뭐냐면 여기가 뭐 마이너스 2라고 해봐요. 그러면은 얘가 마이너스 3이라고 하면 5개로 나눠요. 하나, 둘, 셋, 넷, 5개. 그러면 여기 두 칸을 가는 거니까 한 칸, 두 칸 가는 거니까 여기는 이쪽으로 세 칸 가야 되죠. 이렇게 하나, 둘, 세 칸. 여기가 더 가까울 거예요. 얘는 두 칸만 가면 되는 거고 여기 세 칸 더 가야 되니까 마이너스 2가 되겠죠. 여기에 가장 가까운 정수 A 값이 그러니까 마이너스 2예요. 마이너스 2냐 마이너스 3이냐인데 A 값은 마이너스 2입니다. 여기서 두 칸만 더 갔고요. 더 세 칸 가야 되니까. 요게 가장 가까운 정수 4분의 7이죠. 대분수로 만들어 보면 4, 2, 8 안 되니까 1과 4분의 3이다 라는 거죠. 여기는 1 있고 여기가 2가 됐으면 여기는 1에서 4개로 하나, 둘, 셋, 4개로 나눈 것 중에 3칸을 가야 돼요. 여기 3칸을 가야 됩니다. 그러면은 3칸 갔으니까 2에 더 가깝죠. 2에 더 가깝죠. 그래서 B는 2가 되겠습니다. 절대값이에요. A가 마이너스 2의 절대값, B가 2였죠. 절대값은 0과 마이너스 2까지 거리니까 양수로 만들죠. 2 더하기 0과 2까지 거리가 2죠. 그래서 4가 되겠네요.